자, 그럼 계속해서 물질의 특성 이어서 공부해 봅시다. 자, 우선 끓는 점도 물질의 특성이죠. 뭐 끓는 점, 어는 점, 녹는 점, 용해도, 밀도 그런 것들은 물질의 특성이 돼요. 끓는 점은 물질이 끓는 동안 일정하게 유지되는 온도. 이게 바로 끓는 점이죠. 끓는 점일 때는 온도가 왜 일정하게 유지되죠? 바로 그 상태 변화에 열 에너지를 다 사용하기 때문에 일정하게 온도가 유지가 되죠. 그러면 한번 물질의 종류와 끓는 점, 물질의 양과 끓는 점에 대해서 관계에 대해서 봅시다. 자, 끓는 점은 물질의 종류에 따라 다르게 되죠. 물질의 특성이니까 모든 물질들은 다 각자 고유의 끓는 점을 갖고 있어요. 예를 들면은 에탄올은 78도씨에서 끓고 메탄올은 65도씨에서 끓게 되죠. 그래프로 그리면은 에탄올은 이런 식이고 78도 여기서 끓고, 그 다음에 메탄올은 65도 이런 식으로 끓게 되죠. 끓는 점이 틀리죠. 그러면 종류에 따라서는 이런 식으로 다르고, 그럼 물질의 양에 따라서 끓는 점의 관계를 보면은 같은 물질은 양에 관계없이 끓는 점은 일정하다. 단 물의 양이 많거나 그러면 물질의 양이 많으면 늦게 끓겠죠? 끓는 점에 도달하는 시간이 길겠죠?
자, 잘 기억해 두세요. 끓는 점은 그 양에 관계없이 끓는 점은 일정하다. 같은 물질은. 잘 기억해 두세요. 종류에 따라서는 틀리죠? 근데 양에는 관계가 없어요. 그 물질의 양에는 관계없이 같은 물질은 끓는 점이 일정하게 돼요. 예를 들어서 여기 이 메탄올을 끓인다고 하면은, 에탄올을 끓인다 그러면 에탄올 한 5mm는 이 정도에서 끓겠죠? 근데 메탄올을 한 10ml 하면은 이런 식으로 늦게 끓어서 끓는 점에 도달하겠죠? 얘는 5mm, 얘는 10mm. 이런 식으로 끓는 점은 같지만은 양이 많으면은 늦게 끓겠죠? 그러니까 물질의 양에 관계없이 끓는 점은 같겠죠? 종류에 따라서는 다르지만 이런 식으로 양이 많아지면 그러면 도달 시간만 길어지게 되죠. 이때 가열, 불꽃의 세기는 같다는 가정이에요. 불꽃의 세기가 일정할 때 양이 많으면 늦게 끓는 거지 끓는 점은 같다는 걸 잘 기억해 두세요. 자, 그러면 여기 A, B, C, D가 있는데, 자, A랑 이 D, B, C는 각자 끓는 점이 틀리죠? A는 여기서 끓었고 D는 여기서 끓었고 B랑 C도 여기서 끓었죠? 그러니까 A, B, A, 그 다음에 B, C 얘는 같은 물질이고 모두 다른 물질이죠. A랑 D는 다른 물질이고 이 B, C도 다른 물질인데 B와 C 같은 경우에는 끓는 점이 같죠? 그러니까 B와 C는 같은 물질이죠. 이 B가 끓는 점에 빨리 도달했으니까 B가 양이 적고 C는 양이 많은 거죠. B보다 D가 더 물질의 양이 많은 것일 뿐 B와 C는 같은 물질이에요. 이 B, C는 같은 물질. E, A, B, C 그리고 D는 다른 물질이죠. B, C는 같은 물질인데 양이 B보다 C가 더 많으니까 늦게 도달한 거라는 걸 잘 기억해 두세요. 그러면 물질의 끓는 점이 종류에 따라 다른 이유는, 자, 인력이라는 게 있죠. 물질마다. 물질의 그 분자들의 물질의 분자에 잡아당기는 힘. 이 잡아당기는 힘이 물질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러죠. 예를 들어서 이 잡아당기는 이 힘이 세면 셀수록 그 끓는 점이 높아지겠죠. 그 인력을 끊기 위해서. 그래서 종류에 따라 다른 이유는 물질을 이루는 분자에 잡아당기는 힘이 작기 때문에 그래요. 이 잡아당기는 힘이 크면 클수록 끓는 점에는 늦게 도달하게 돼요. 그럼 끓는 점과 압력의 관계를 보면, 자, 외부 압력이 높아지면은 끓는 점은 커지게 돼요. 예를 들어서 압력밥솥. 자, 압력밥솥 같은 경우에는 그 압력이 엄청 높죠? 꽉 눌러가지고 밖으로 수증기가 못 빠져나게 하는 구조죠. 그러니까 압력밥솥에다가 밥을 지으면은 밥이 금방 되겠죠? 그리고 외부 압력이 낮아지면은 반대로 끓는 점은 낮아지게 되죠. 예를 들어서 산 위, 산 정상에 밥을 지어요. 그러면은 설익게 돼요. 그 이유는 산으로 올라갈수록 기압이 작아지죠. 대기압이. 그러니까 설익게 되죠. 끓는 점이 낮아져서. 자, 이유는 뭐냐면은 이 분자 운동이, 분자들끼리 계속 운동하겠죠? 분자 운동이 압력이 클수록 비활성화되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 이런 식으로 물이 있다고 치면은 여기에 강한 압력을 준다고 합시다. 그러면은 이 분자 운동들이 좀 활성화가 안 되겠죠? 활발해지지가 않겠죠? 그러니까는 끓는 점이 높아야지 얘네들이 끓는 점이 점점 점점 높아지면서 이런 식으로 그 끓는 점이 높아지면서 압력밥솥처럼 그 온도가 높은 상태가 되겠죠? 여기서 계속 압력을 가하니까 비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얘네들의 인력을 끊으려면은 더 높은 끓는 점이 필요하게 되겠죠? 아무튼 외부 압력이 높아지면 끓는 점이 커지고 압력이 낮아지면 끓는 점이 작아진다는 거를 잘 기억해 두세요. 이것도.
그 다음에 녹는 점과 어는 점 한번 비교해 봅시다. 녹는 점, 어는 점도 물질의 특징이죠. 다 물질마다 다 고유의 녹는 점, <clears throat> 어는 점이 있어요. 녹는 점 같은 경우에는 고체가 녹는 온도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어는 점은 액체가 어는 점이죠. 어는 온도. 자, 특징 같은 경우에는 녹는 점, 또 끓는 점 마찬가지로 어는 점 특징이죠. 물질의 종류에 따라 다르다. 자, 이런 특징이 있어요. 그 다음에 같은 물질은 양에 관계없이 아까 배웠죠? 이 녹는 점, 어는 점이 끓는 점도 마찬가지였죠? 녹는 점, 어는 점이 같다. 자, 녹는 점, 어는 점은 저 끓는 점도 종류에 따라 틀리죠? 그렇듯이 종류에 따라서는 달라요. 끓는 점처럼. 근데 이 양, 물질의 양은 이 같은 물질은 녹는 점, 어는 점이 같다. 양이 많을수록 녹는 점, 어는 점의 도달 시간만 틀릴 뿐 같은 물질은 녹는 점, 어는 점이 같게 돼요. 잘 기억해 두세요. 종류에 따라 틀리지만은 같은 물질은 양에 관계없이 일정하다. 그리고 이 녹는 점과 어는 점은 같죠? 온도가. 얼음은 0도씨에서 녹죠? 물 같은 경우에는 0도씨에서 얼게 되죠? 이런 식으로 녹는 점, 어는 점은 같게 돼요. 그럼 그래프를 보면 이런 식으로 가열을 하면 여기 녹는 점이 되죠? 그러다 액체 상태가 되고 그 다음에 다시 냉각을 시키면 온도가 내려갔다가 어는 점이 되고 다시 이렇게 고체가 되겠죠?